대전교육연구소를 만들어서 대전교육을 연구하고 잘못된 교육 현안에 대하여도
그런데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실과
이제는 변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바꿔나가야 합니다. 대전의 새로운 행복한 곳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교사와 학생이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다정한 교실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성광진 진심캠프 화이팅!
성광진 진심캠프 화이팅!
오늘 진심캠프 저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에 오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이번 개소식을 계기로 저도 큰 힘을 얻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격려해 주시고요. 이를 계기로서 힘을 받아서 반드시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저의 승리는 대전교육의 새로운 미래를 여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시민들과 더불어 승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